그러니까 이게 평가원 의도는 이거였어. 그래프로 푸는 거. 근데 나는 그냥 쉽게 아, 요 두 개를 비교하면 된다. 두 개 다 알아두세요. 그러면 이제 충분히 문제 풀어낼 수 있습니다. 이런 거를 좀 잘 하셔야 되는데 이게 진짜 별거 없거든요. 이것도 진짜로. 잘 보시면 피큐가 있는데요. P 다음에 Q예요. 그리고 여기가 단층이거든요. 단층이 이 사이에 들어가 있다는 게 이 문제에서의 포인트고요. 뭘 물어보냐면 이 문제에서 애들이 어려워했던 게 무슨 보기였냐? 니은 보기였습니다. 단층은 고생대에 형성되었다 이거였거든. 근데 이 구조를 잘 보시면 이건 자원소입니다. 이게 자원소거든요. 그러면 반감기를 줘요. 일 점 오억이라고. 그럼 반감기가 한 번 지난 거야 이게 지금. 그러면 초기 모원소의 양이 이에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음. 왜냐면 문제에서 여기 나와 있죠. 자원소는 모두 모원소가 붕괴돼 생성됐다고 나온 거거든 이게. Y가 자원소니까. 그러면 여기서 어, 이게 이에이였으니까 현재 이게 자원소잖아. 그럼 모원소가 영 점 이 에이가 되고요. 얘는 영 점 사 에이가 되거든요. 이게 이제 모원소의 양이야 얘들아. 알겠지? 그럼 우리가 이 모원소의 양이 나와 있는데 그러면 모 플러스 자분의 모값으로 하면 아 얘는 십분의 일 설정이고요. 얘는 오분의 일 설정이거든. 그래서 이런 숫자가 나온다고 이제. 요게 어디 범위에 들어가 있는지 찾으셔야 돼요. 근데 이제 어차피 반감기가 지금 일 점 오억이니까 그냥 숫자를 한번 나열해 볼게 얘들아. 처음에 일이고 모 플러스 자분의 뭐 이분의 일, 사분의 일, 팔분의 일, 십육분의 일이라 하자. 이렇게 해놓고 잘 보시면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오분의 일은 이 사이에 들어가 있고요. 십분의 일은 이 사이에 들어가 있어요. 그쵸? 근데 여기 나이를 보면 이게 일 점 오, 삼, 이게 삼억이거든요. 이게 사 점 오억이거든요. 이게 육억입니다. 아, 그럼 잘 보면 이거는 반드시 고생대에 들어가요. 그쵸? 오분의 일은 반드시 고생대에 들어가거든. 고생대가 오 점 사억에서 이 점 오억이니까 요 사이에 들어가잖아 무조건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 얘가 문제네. 아 십분의 일을 어쩔 거냐는 거야. 이게 문제야 이게. 그러면 요거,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 쓰는 방법이 이거야. 내가 알려준 게 그냥 빨리 계산하고 싶으면 그냥 요 중간값 알잖아 너희들. 이 중간값이 그러니까 똑같은 기간에 딱 절반이 되는 수치를 내가 계산하는 뭐 루트 써가지고 하는 법 알려드렸잖아 아까 전에. 그럼 팔 루트 이분의 일이겠죠? 근데 이 시기가 얼마냐면 오 점 이오억이 돼요. 그러면 이거, 이거보다 나이가 어리면 무조건 들어가잖아. 그지요? 그러니까 이거 팔 루트 이분의 일과 십분의 일의 대소관계를 비교하는 방법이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이 문제 의도상, 그러니까 평가원은 항상 이, 이런, 이런 방식을 쓰라고 권유, 권유하진 않아. 평가원은. 어, 이건 내가 알려드리는 거고. 어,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래프를 활용하는 거야. 평가원이 원하는 게 이겁니다. 두 개 똑같아요, 방식은. 내가 그냥 이렇게 대략적으로 그려볼게요. 뭐 이런 식으로 해보자. 여기가 어, 팔분의 일이라고 할게 그냥. 그러면 한 이쯤이 십육분의 일이 되거든요. 팔분의 일을 여러분들 퍼센테이지로 하면 십이 점 오 퍼센트죠. 이건 육 점 이오 퍼센트거든요. 그러면은 여기서 이 연령이 얘가 얼마냐면요.
음, 팔분의 일일 때 지금 사 점 오억이라고 했죠? 이게 육억입니다. 이렇게 됩니다. 연령이. 그럼 우리가 이제 여기 딱 중간값이 오 점 이오억이라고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. 이게 이거보다 크냐 작으냐인데, 어, 시-, 여기서 요 수치랑 비교하는 딱 중간에 있는 거. 음, 요거랑 비교하시면 돼요. 근데 십분의 일이 그 위에 있습니다. 아, 이게. 이거, 십, 이게 얼마냐? 이렇게 되면 삼십이분의 팔, 사, 사하고 삼십이분의 이죠. 삼십이분의 이, 삼십이분의 사. 그럼 가운데 있는 건 삼십이분의 삼이죠. 그죠? 딱 가운데 값이. 그럼 여기가 삼십이분의 삼이라고 할게, 이게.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라인을 딱 걷을 때 알다시피 여기, 여기서 저, 딱 중간에서 그어도 이 안쪽으로 도는 거 아시죠? 근데 삼십이분의 삼보다 십분의 일이 더 위에 있어요. 그러니까 더 왼쪽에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게 평가원 의도는 이거였어. 음, 그래프로 푸는 거. 근데 나는 그냥 쉽게, 아, 요 두 개를 비교하면 된다. 알겠죠? 뭔 말인지 아시겠죠? 난 뭐 구한 거야, 얘들아? 요거 구한 거야, 나는. 저 팔 루트 이분의 일의 값이 요거예요. 여기 수치. 요 수치야. 요 수치입니다. 요걸 구한 거야, 이거. 알겠지? 이게 팔 루트 이분의 일이에요. 알겠죠? 어, 이렇게 구한 겁니다. 아, 그러니까, 어, 그래프를 해석하는 거랑 두 개 다 알아두세요. 어, 그러면 이제 충분히 문제 풀어낼 수 있습니다.